주 안에서 축복하는 더사랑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할 때 주시는 그 힘으로 능력 있게 오늘 하루 감당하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오늘 살펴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십 장입니다. 이십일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하늘을 향하여 네 손을 내밀어 애굽 땅 위에 흑암이 있게 하라. 곧 더듬을 만한 흑암이니라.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손을 내밀매 캄캄한 흑암이 삼 일 동안 애굽 온 땅에 있어서 그동안은 사람들이 서로 볼 수 없으며 자기 처소에서 일어나는 자가 없으되 온 이스라엘 자손들이 거주하는 곳에는 빛이 있었더라. 바로가 모세를 불러서 이르되,
너희는 가서 여호와를 섬기되 너희의 양과 소는 머물러 두고 너희 어린 것들은 너희와 함께 갈지니라.
왕이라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 제사와 번제물을 우리에게 주어야 하겠고 우리의 가축도 우리와 함께 가고 한 마리도 남길 수 없으니 이는 우리가 그 중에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섬길 것임이며 또 우리가 거기에 이르기까지는 어떤 것으로 여호와를 섬길는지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들 보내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바로가 모세에게 이르되,
너는 나를 떠나가고 스스로 삼가 다시 내 얼굴을 보지 말라. 네가 내 얼굴을 보는 날에는 죽으리라.
당신이 말씀하신 대로 내가 다시는 당신의 얼굴을 보지 아니하리이다.
오늘 본문은 이 애굽의 하나님의 아홉 번째 재앙인 이 흑암의 재앙이 내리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아홉 번째 재앙은 애굽 전역에 이렇게 흑암이 덮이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예전에 이렇게 예술의 전당에서 하는 이런 흑암을 체험하는 어떠한 그런 프로그램에 참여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정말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그러한 길을 걸어가면서 이렇게 미션을 완수해야 하는 것이었는데요. 정말 아무것도 이렇게 보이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물체나 어떤 벽에 부딪히면서 이렇게 저의 몸은 고생을 하고, 그래서 심리적으로 이렇게 공포감도 찾아오고 또 불안과 어떤 초조를 이렇게 느끼게 되었습니다.
막막함을 느끼게 됐고요. 그래서 제가 느낀 것은 무엇이냐면 이 흑암 아래 있다라는 것, 이 흑암을 경험하면서 살아가는 삶은 이렇게 매우 공포스럽고 매우 답답하다라는 것입니다. 이렇듯 이렇게 보이지 않는다라는 것은 이렇게 사람으로 하여금 이렇게 공포심을 조장하고 또 답답함과 이렇게 불안함을 이렇게 느끼게 합니다. 당연했던 여러 일상들을 이제는 누리지 못하도록 그렇게 불편함을 제공합니다. 저는 이렇게 영적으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을 떠나 사는 그 순간 이렇게 영적으로 어두워지게 되어져 있습니다. 영적으로 암흑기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적으로 이 빛 대신 하나님 아래에 있을 때 평안을 느낄 수 있도록, 기쁨을 느낄 수 있도록 그렇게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빛이 비춰주는 길을 걸어갈 때 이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느낄 수 있고 그래서 평안을 소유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길이 하나님이 비춰주시는 길이기 때문에 올바른 길이라는 확신 속에서 안정감을 가지고 그 길을 기대감 가운데 걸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둠 속에 거하면 우리는 그 어둠이 주는 그 영향력 때문에 불안하고 또 공포심을 느끼고 불편하고 답답함을 느끼게 됩니다. 또 길을 억지로 찾아서 걸어가 보지만 그것은 제대로 보이지 않는 길이기 때문에 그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불안하고 또 헤매게 되고 고생하고 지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시면 이 이스라엘이 있는 그곳에 빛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빛의 역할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어두움을 쫓아냅니다. 어두움은 스스로 노력해서 쫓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냥 전등 스위치를 켜는 순간 빛이 임하는 순간 어둠은 그냥 자연스럽게 사라집니다. 그러니까 어둠을 쫓을 수 있는 힘은 빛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렇게 가리워졌던 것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좀 흐리게 보였던 것들이 제대로 보이기 시작합니다. 어둠 속에서 보이지 않았던 것들이 점차 점차 보이게 되는 것이 바로 빛의 능력입니다. 그렇다면 빛이 주는 유익이 무엇이 있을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두 가지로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첫 번째는 이 빛은 이 구별된 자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합니다.
구별되었다라는 것은 선택받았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으로부터 구별함을 입었다라는 것은 그분의 선택을 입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기로 구별, 구별하셨습니다. 그러면 이 선택에 대한 감사함으로 우리는 그 감격을 누리게 됩니다. 이게 자연스러운 흐름입니다. 그리고 그에 대한 반응으로 우리는 자녀의 삶을 결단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빛의 자녀로서 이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 이 구별하는 자가 가지는 반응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팔 절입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성경은 영적인 원리를 이야기하는데 어둠에서 빛으로 옮겨주셨다라고 한다면 그 빛 아래 거하는 자녀로서 빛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간다라고 그렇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빛은 잘 알고 계시듯이 하나님이십니다. 요한일서 일 장 오 절입니다. 하나님은 빛이시라. 종합해보면 빛의 자녀는 이 하나님의 자녀를 가리킵니다. 그래서 빛의 자녀는 그 하나님이 비춰주시는 그 빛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보게 하신 것들을 보면서 살아갑니다. 너무나도 형통한 인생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것들을 잘 발견하고 그것들을 제대로 보면서 그렇게 하나님의 뜻에 맞는 삶을 추구하면서 그렇게 살아갑니다. 뿐만 아니라 그 빛 되신 하나님이 그 빛을 비춰주시는 길을 걸어가기 때문에 그 길이 올바로 바로 설정되어져 있기 때문에 어떠한 이 길이 맞는지 틀린지에 대한 어떤 의문과 초조가 없습니다. 오히려 올바른 길을 걸어가는 것에서 오는 그 기대와 만족만이 그 길을 걸어가는 사람에게 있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 어둠으로 재앙을 내리시는 이 하나님의 의도는 그들이 섬기던 신, 그러니까 애굽의 국가신인 이 태양신 레와 이 태양신의 아들로 간주되는 이 애굽의 빛을 선사하는 자로 간주되던 이 바로에 대한 공격이자 하나님의 경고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무력하게 하시는 그 표시로 암흑을 지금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빛과 어둠의 주관자가 누구인지를 지금 명확하게 다시 드러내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창조주 되심을, 구원자 되심을 하나님은 지금 이 재앙을 통해서 강력하게 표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우상 아래 있으면 영적으로 어두워진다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일 장에 보시면 이 하나님이 계셔야 할 그 자리에 하나님을 모시지 않으면 우리는 그 대상을 우상으로 바꿔서 하고 싶은 대로 그냥 그렇게 하면서 살아간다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적으로 암흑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로마서 일 장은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면서 살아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입니다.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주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여기서 합당하지 못한 일은 그 이십구 절부터 쭉 열거가 되어져 있는데요. 불의, 추악, 탐욕 등등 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삶을 이야기합니다. 이렇듯 우리는 우리 마음에 하나님을 두기 싫어하고 떠나면 그 대상을 우상으로 바꿔내기 시작하고, 그래서 우리 마음대로 그냥 이기심대로 자기 중심적으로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면서 이렇게 삶을 낭비하고 그 영혼을 더욱더 패역하게 스스로 이렇게 만들어갑니다. 그러한 이러한 삶에 진정한 회개가 있다면 하나님은 다시 우리 가운데 그 빛으로 임하실 것이고 그 빛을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자는 다시 빛이 주는 유익으로 들어가 그 빛 되신 하나님으로 인해서 구원의 감격을 누릴 수 있고 다시금 구원의 감사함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구원의 확신이 주는 삶의 방향을 주 안에서 잘 설정하고 기쁨 가운데 걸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빛의 자녀에게 비춰주시는 그 길을 걸어가면서 합당한 일을 하면서 그 가운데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있다라는 참된 만족 속에 또 확신 속에 그렇게 기쁨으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저는 그 빛 아래 거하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소망하고, 그래서 그 빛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올바로 회복하며 그 빛의 자녀로서의 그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빛이 주는 유익 두 번째는 이 세상의 교묘함과 협박을 분별하고 참된 진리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경고 속에서 바로는 이 이스라엘을 그냥 보내는 척을 합니다. 조건을 내세우는데 그것들은 이제 가축을 두고 가라는 것이었습니다. 지금 현대 시대는 뭐 가축이 그렇게 주된 중요한 어떤 생계수단이 아닙니다. 그러나 이 당시에는 가축이 매우 중요한 생계수단이었습니다. 이 당시에 이 말의 죽음은 곧 국방력의 약화로 이어졌고, 낙타와 이 나귀의 죽음은 물류와 어떤 교통의 마비로 이어졌습니다.
또한 소와 양의 죽음은 이 농업과 섬유산업 그리고 육류 산업이 이 치명적인 타격을 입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이 바로의 교묘함이 여기에 있었습니다. 바로는 이 중요한, 중요한 생계 수단을 차단시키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애굽으로 돌아오게 하려는 그러한 속셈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여기에 분별력을 가지고 또 타협하지 않고 오히려 자신이 요구해야 될 것들을 믿음으로 요구합니다. 그러자 바로는 순순히 물러나는 것이 아니라 모세를 협박하기 시작합니다. 한 번 더 눈에 띄면은 가만히 두지 않겠다라고 생명을 위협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협박은 무의미합니다. 우리가 엘리야를 통해서 살펴보았듯이 그냥 협박하지 않고 해치고 싶으면 그냥 해치면 됩니다. 그런데 협박을 한다라는 것은 지금 무언가 실행할 수 없는 어떤 제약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협박은 헛된 공허한 어떤 메아리일 뿐입니다. 이러한 협박에도 모세는 분별력을 가지고 타협하지 않습니다. 속지 않습니다. 그것이 가능했을 수 있었던 이유는 빛 되신 하나님께서 그 상황을 명확히 볼 수 있도록 빛을 비춰주셨기 때문이었습니다. 세상은 이 하나님의 사람인 우리에게 마치 편을 들어주는 것처럼 하면서 교묘하게 속일 때가 있습니다. 접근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는 그것을 받아들이지만 그것이 이 세상의 교묘한 어떤 속임수임을 우리는 알아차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모세에게는 그것에 걸려들지 않는 분별력이 있었습니다. 그 분별력은 그가 빛 아래 거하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빛 아래 있으면 시야가 흐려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보이지 않았던 것들이 정확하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선명하게 보입니다. 그래서 어떠한 어두움이라든지 어떠한 어리석음이 틈타지 못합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보고 판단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바른 지혜는 바로 빛 되신 하나님과 함께할 때, 그 아래 거할 때 주님이 비춰주시는 그 빛으로 그것들을 보았을 때 거기서부터 부어지는 것입니다. 바른 것을 바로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은 우리의 경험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지혜에 있지 않습니다. 빛 되신 하나님과 함께 거하며 또 그분께 그것들을 맡겨드렸을 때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그 빛으로, 그 빛으로 그 분별해야 될 것들을 제대로 보게 되었을 때 거기에서 바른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세상은 협박합니다. 협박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로 하여금 겁에 질리게 하고 위축되게 만듭니다.
협박의 목적은 위축되게 하는 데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그 믿음의 결정들을 앞으로 후회하게 될 것이라는 헛된 예상을 우리에게 불러일으킵니다. 그래서 타협하게 하죠. 그러나 모세는 지금 이 협박에 영향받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계획을 확신하고 있었기 때문에 다시는 볼 일이 없다라고 담대하게 이야기합니다. 누가 영향받지 않을 수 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계획을 아는 자가 영향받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능력의 길로 인도하신다라는 사실을 아는 자는 그 순간에 오는 어떠한 협박에 있어서 타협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영향받지 않는 사람은 더 강한 영향력을 끼치시는 하나님을 모시고 있을 때 그러한 자는 세상의 영향에 영향받지 않고 오히려 그 영향을 튕겨나가게 합니다. 왜냐하면 더 강한 영향을 끼치시는 하나님이 그 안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원래 어둠에 있었던 그런 사탄의 자녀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께서 빛을 비춰주시고 그 어두움을 물리쳐주시고 저와 여러분들을 빛의 자녀가 되게 하셨습니다. 어두움 아래 거할 때 느끼는 어떤 감정과 그 영혼의 고통, 삶의 어려움을 더 이상은 저희들이 경험하지 않아도 됩니다. 빛의 자녀로서 빛의 통치를 받는 축복으로 그냥 우리는 살아가면 됩니다. 그런데 이 빛의 자녀라는 신분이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죄성이 있기 때문에 자꾸 옛 습관인 그 암흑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날마다 갈망이 있어야 됩니다. 빛 아래 거하고자 하는 그 빛을 갈망해야 되고, 그 빛 아래서 정말 그 빛이 우리의 삶을 선명하게 비칠 수 있는 그런 회개의 자리로 우리는 날마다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어둠이 아닌 빛의 자리에 우리가 계속할 수 있, 있도록 지키시고 보호하실 것이며, 그 빛 아래 거하는 자의 길을 비추시며, 그리고 그 길을 걸어가는 데 있어서 참된 유익과 만족을 우리에게 충만하게 부어주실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교묘한 유혹이 오고 협박이 올 때 하나님은 우리 안에서 빛을 비춰주시며 제대로 분별할 수 있게 해주시고, 그리고 그 빛의 능력으로 많은 어두움을 물리치며 타협하지 않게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빛 되신 하나님을 오늘 하루도 가슴에 충만하게 또 삶의 모든 영역에 충만하게 모심으로 말미암아 그 빛 되신 하나님의 그 영향력 아래서 참된 평안과 승리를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어두움에서 빛으로 인도하여 주시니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빛으로 옮겨주신 감사함에 반응하여 빛의 자녀로 살기를 결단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그 빛의 자녀로서의 합당한 일들이 우리의 삶에 넘쳐날 수 있도록 주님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세상은 타협을 요구하고 또한 우리를 속이고 협박합니다. 그러나 빛 되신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올바로 판단할 수 있는 지혜로 빛을 통해 비춰주셔서 영적인 시야가 흐려지지 않게 하시고 볼 수 있는 것들을 선명하게 보며 제대로 판단하고 결정하며 승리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빛을 비춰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 맡겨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